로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깊이 깨닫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6절에 있는 그 안에서 행하되라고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골로새서는 바울이 직접 마주하지 않은 그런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는 그런 서신입니다. 무엇보다도 골로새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만 쓴 편지가 아니라 오늘 1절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라오디게아 지역에 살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도 썼습니다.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와 그리고 그 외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를 파괴하는 거짓 교훈들과 그런 대적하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복음의 순수성을 위협하는 이단, 혼합주의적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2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바울의 바람은 먼저 그들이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르지 못한 그런 거짓된 가르침에 의해 흔들리는 마음을 강하게 잡아주는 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연합된 공동체가 통찰력을 가지게 되고 거짓을 분별하며 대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아 온전히 서게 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제 그들을 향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고 하는 그런 사도적인 권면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골로새 교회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이 세운 교회는 아닙니다. 바울의 복음을 들은 이 에바브라가 주님의 부르심에 헌신하여 골로새 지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운 그런 교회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임했는지 에바브라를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침을 잘 받아들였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였다, 받아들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라는 뜻은 어떤 뜻인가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시며 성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한 분이심을 믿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온전한 인성을 취한 분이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 분이심을 믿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이라는 것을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세상을 통치하시고 계시는 그런 만유의 주인이심을 믿는 그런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믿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보다 세 번째 의미가 좀 더 큽니다. 6절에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는 이 말씀에서 주를 가리키는 원문은 퀴리오스입니다. 이 칭호는요, 당시 로마 제국의 그런 황제에 대해서 붙여졌던 그런 칭호인데, 당시 골로새 교인들이 고백했던 예수님을 주로 받은 것은요, 로마인들에게는 정치적 도전이나 다름없었던 엄청난 고백이었습니다. 지금 골로새 교회가 그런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정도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였음을 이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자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어떻게 알아? 그 안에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행해야 되나요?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뿌리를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자신의 삶이, 모든 삶이 세워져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NIV 성경에서도 그 안에서 행하되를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 안에서 계속해서 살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 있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주라 고백할 수 있는 성도님들은 입술로만 사는 것이 아닌 그 삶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세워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이들, 이렇게 이런 말씀 전에 어떤 말씀이 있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이들의 모습이 이러이러해야 한다라는 모습을 21절 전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이들의 모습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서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돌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5절에 너희들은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졌을 때 가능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조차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미 우리 마음에는 예수님의 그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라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늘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돌볼 줄 아는 그런 마음이 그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바로 없기는 늘 기도함으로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잊어버리지 않게 잘 지키기를 축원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남을 낮게 여기고 우리는 낮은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잘 따라가야 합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그런 삶을 방해하는 거짓 교사들을 주의할 것을 권면합니다. 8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골로새 교회 안에는 철학과 그런 헛된 속임수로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거짓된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하는 교훈이 아니라 사람의 전통, 세상의 그러한 학문들을 믿게 만듦으로써 사람들을 현혹하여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세상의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학문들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물물들이 좀 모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더 고민해보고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만약 이런 것들을 편안함으로 누리기 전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앞으로 우리 자녀들 그리고 손주들을 어떤 길로 이끌어가게 될지를 한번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신앙 교육을 시켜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요즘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그건 과학적으로 틀리잖아요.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으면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이거는 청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 질문해보고 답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누군가 과학적으로 틀리다고 물어왔을 때 내가 신학적으로 신앙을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누가 그건 과학적으로 틀리잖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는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번 신앙적인 것을 여러분에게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할지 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최근에도 어떤 이 청소년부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나갈 때 과학에 대해서 물어오길래 제가 과학에 엄청난 발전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따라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답이 아닙니다. 저의 그 생각이었고 늘 저는 그렇게 질문이 들어올 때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모두들 일론 머스크를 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 테슬라의 목표는요, 단순히 하나의 자동차 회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테슬라로 벌어들인 그런 막대한 자본을 통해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또 옵티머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알 겁니다. 그 로봇처럼 생긴 그 사람처럼 생긴 로봇을 옵티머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그런 로봇과 로보택시라고 불리는 무인 택시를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많은 일자리를 그것으로 대체하라는 생각이 그에게는 있습니다. 이는 인터뷰 과정 가운데서 분명히 드러난 사실입니다. 제가 이 사실을 말하고 있는 말하고 그 청소년부 학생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로봇과 여러 가지 과학 기술에 대해 돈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로봇이 인간만큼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그 친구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덧붙인 말은 제 아들은 이제 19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로봇의 투자만큼 투자하지도 않았지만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주고 때로는 쓰레기도 버려주고 심부름도 한다고 하면서 로봇 개발에 수조 원을 투자하는 것보다 우리 아기가 더 빠른 성과를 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과학이 하나님과 비교되지 못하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과학을 가지고 하나님을 평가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석하려고 하는지 난 모르겠는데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학은요, 아무리 발전해도 자연재해 앞에서도 무용지물임을 우리 성도님들은 아실 겁니다. 이 자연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과학이 더 훌륭하다고 어느 사람이, 그 누군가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과학이 위대하나요? 이 세상의 전통, 어떤 학문도 하나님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설명하는 척하지만 절대로 하나님을 100% 설명하지 못합니다. 우리 얄팍한 지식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시편 119편 99절부터 100절을 보아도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이 세상 어떤 지식보다, 과학보다, 세상의 사람의 어떠한 전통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위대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대단한 것은요, 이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어떠한 책도 아닌 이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대단합니다. 2025년 불꽃교회 주제 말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라는 이 사실은요, 엄청난 사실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안에서 충만함을 받습니다. 9절에서 10절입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알 때에 헛된 속임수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되는 지혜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더 많은 것을 가져야만, 더 많은 것을 누려야만, 더 높은 자리에 앉아야만 괜찮은 인생이라고 속삭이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줄 믿습니다.
또한 11절에서 15절까지는 바울은 이 골로새 교인들이 이방인으로 섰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음으로 그 안에 섰으니 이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육체 가운데 할례를 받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들을 보면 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하나님 앞에 정죄 및 진노의 대상이라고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 당시의 할례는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구원에서 제외된 대상이겠죠. 골로새 교인들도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구원과는 아주 먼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11절과 12절에 바울은 이미 너희들은 믿음으로 받은 세례를 통하여 예수님과 함께 장사되었고 그 안에서 일으킴을 받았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육신으로는 이방인이 할지라도 참된 할례, 마음의 할례를 받음으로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믿음으로 받은 세례가 가진 의미를 설명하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구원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16절 이하에서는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세부 규칙과 전통을 이유로 서로를 비판하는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마 그들 그 교회 안에는요, 서로 간에 그런 규례를 잘 지키려고 했던 모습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교회 안에서 율법 준수를 해야 하는 이유가 구원받은 백성답게 잘 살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해주고 세워주기 위함이 아니라 율법 준수 정도에 따라 서로를 판단하고 정죄하며 심판하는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또한 골로새 교회 안에는 금욕주의와 이 천사 숭배를 근거로 교회를 위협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들의 신비한 영적 체험을 의지하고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3절을 보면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이방 교회로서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한 귀한 교회인 것은 사실입니다. 정말 예배는 잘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들 안에서 율법 준수를 잘 하려고 했던 모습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상 자신들의 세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자신들만의 의식과 규례를 만들어 예배 드렸고 엄숙한 척, 경건한 척하며 자기 만족의 예배를 드렸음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그들을 향해 꼬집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이 말하고 싶은 마음, 그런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20절부터 22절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며 결국 그 믿음으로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또한 분명히 십자가가 이 세상의 모든 전통과 초등 학문들을 이겼는데 왜 아직도 너희들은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그러한 규례에 순종하며 모든 기준을 사람의 명령과 그 가르침에 두며 때로는 육신이 앞에 앞서가며 왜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따르지 못하냐라는 그런 바울의 그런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옵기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면 그 안에서 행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시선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으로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봄으로 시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가능하지 못한 곳에서 가능성이 생기고 안 된다는 절망의 곳 가운데에서 희망이 보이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15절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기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전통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의 기준들과 세상의 학문, 이 모든 것들을 이 십자가로 이 세상을 이기신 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육신의 생각이 아닌 주님 안에서 행하며 주님과 연합하여 살아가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의 모든 행함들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타나는 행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 안에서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헛된 속임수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옵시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구원의 풍성함과 온전함을 날마다 기억하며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것이 완성이 되고 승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결코 우리의 노력이 아닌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날 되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1,000번째 예물과 11조 예물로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귀하게 받아주시며 드린 마음들의 더 깊은 내면의 기도 제목까지 주께서 붙들어 주사 그 가정을 향한, 성도를 향한 깊고도 넓은 주의 계획을 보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여지는 곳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는 곳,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곳이 되어 많은 이들이 주님을 또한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예수님이 이유가 되게 하시고 목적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